자, 오늘은 오후에 열선 그립을 설치하러 갑니다. 여기는 광안리 서호병원 맞은편에 위치한 쌩쌩바이크입니다. 제가 바린이라 잘 모르지만 수소문에서 찾은 곳입니다. 사장님이 친절하게 바린이를 위해 여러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먼저 제가 열선 그립을 설치하게 된
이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야간에 아르바이트로
배달 대행을 하는데 날이 점점 추워지면서
담이 오기 시작했습니다.
핫팩을 붙이고 넥워머, 바람막이, 히트텍 등 나름 신경 썼지만 여전히 담이 오더라고요.
그래서 제가 선택한 것이 바로 이 핸들 그립입니다.
사장님께서는 저렴한 중국산을 사용하지 않고 코미네 제품을 사용하십니다. 중국산은 잘 고장나 한철만 쓸 수 있다고 하셔서 이왕 공림을 내면서 하는 작업인데
저도 믿을 만한 브랜드의 제품을 설치하는 게 좋겠다 싶었습니다. 공림 포함하여 10만원 중반대로 작업을 받았습니다. 지금 편집 시점으로 3주 정도 지났는데 참 좋습니다.
제 스쿠터에 설치된 코미네 제품은 총 5단계가 있습니다.
5단계를 사용하면 정말 뜨거운 믹스커피가 가득 찬 종이컵을 잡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.
저는 요즘 3단계 정도로 다니고 있고
이렇게 5단계가 있다는 게 다행이다 싶었습니다.
5단계는 엄청 뜨겁기 때문이죠. 참고로 5단계는 제 차량이 산타페 TM인데 산타페의 핸들 열선보다 열선 그립이 더 뜨거웠습니다. 이제 겨울이 무섭지 않고 알바할 때도 담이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사장님께서 사씨를 위해 팁을 두 가지 주셨는데, 첫 번째는 방한무릎 보호대 레그워머를 꼭 해라는 것이었고, 두 번째는 열선 조끼를 사용해라는 것이었습니다. 레그워머를 안 하면 나이 들수록 무릎이 아프다고 해요. 그래서 후회하신다고 하셨습니다. 그리고 열선 조끼는 알리에서 저렴하게 구매하면 된다고 하셨고, 보조 배터리로 정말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. 핫팩도 계속 비용이 발생하니 좋은 방법이다 싶어 바로 주문해서 지금 옆에 있습니다. 저같이 주변에 바이크를 타는 친구가 없고 혼자 타시는 분들이 고생이 없으시길 바라는 마음에 이 영상을 올립니다. 끝으로 많은 팁과 따뜻한 말씀을 주신 사장님 감사드립니다. 열선그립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
오일 갈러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주 놀러와 주세요. 다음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